상품의 정품과 모조품을 판별하는 새로운 기술이 개발됐습니다.
스마트폰 앱과 상품의 큐알코드로 쉽게 정품 여부를 알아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. 기업가와 학계 교수들의 성공적인 합작입니다. 김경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 중소기업 대표가 실생활 속에서 모조품의 모습들을 발견했습니다.
그래서 뭐 서버를 넣어라.
상품마다의 고유번호가 같은 불법 복제된 건강식품, 내용물을 바꾸어 재포장돼 판매되는 과일 상자도 있습니다.
그래서 이제 요, 요 제품이 사익 추구용으로 쓰는 게 아니라 국가가 예, 아니면은 스티커 형식으로 제작해서 큐알코드가 나오게 되는데, 다가 이게 애플리케이션을 갖다 대니까 판시겠습니까?
정품에만 붙이는 홀로그램 스티커도 짝퉁에 붙이면 곧바로 진품이 됐습니다. 하지만 정품과 모조품을 판별할 수 있는 실물을 만들어내기에 중소기업의 기술력은 부족했습니다.
기업을 하다 보니까 개발자의 그 기술자 구인난에 상당히 애로를 겪습니다. 기술을 개발해놔도 이 대기업이나 다른 경쟁자가 이렇게 추월한다거나 뭐 따라잡는 거는 하루아침이거든요.
하지만 한 대학의 산학 협력을 통해 발명품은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. 전자공학 등 다양한 전공 분야 교수들의 협업으로 중소기업의 아이디어가 정품 인증이 가능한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으로 구현된 것입니다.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한 쓰레기 종량제 봉투로 확인해봤습니다.
예, 좋은, 작은 게 좋은데
앱을 실행해 봉투 위에 큐알코드를 촬영하고 상세 정보조회의 동의 버튼을 누르자 정품 표시가 나타납니다. 일반적인 큐알코드처럼 보이지만 이 안에는 해독이 불가능한 비밀번호가 들어있어 누군가 어설프게 복제를 한 경우 앱 하나만으로 짝퉁인 사실이 발각됩니다. 교수들은 기존 아이디어에 살을 붙여 정품 한 개가 단일한 경로로 유통된다는 논리를 이용해 앱의 완벽도를 높였습니다.
코드가 비밀번호가 나, 딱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못.
실생활 속 편의에 골몰하는 기업가와 학계의 논리적인 기술 접목을 통해 소비자들은 제품의 안전을 보장받게 됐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경은입니다.